소개도 못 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 문도 열렸어 오오 안녕 어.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뭐... 여기 종구이가 맞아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오세요. 맥주 한잔 주세요. 어, 알겠습니다. 그데 조심해. 음, <laughs> 뭐 어디 안 좋은 일이 있으신 건가요? 아 아니요 공연하는데 솔로 네. 프린드 자꾸 가려가지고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. 누 <laughs> 누가요? 누구, 아 기분 안 좋으시다. 겠 그냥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근데 깨끗한 거 맞아요? 아네 맞아요 맞아요 잘 이해해 주고. 네, 저 신경 쓰지 마시고. 진짜 혹시, 신경 안 쓰고. 방금 말이 신경 쓰여 가지고. 네, 저희. 내졌어서서서 지금 아니야 이거 까